이거 몇 미터짜리인가 보자. 50m.
1004m. 1km 400.
1km 400이야?
엄청 멀디. 그래서.
들어온 차 많다. 또 봐봐, 이제 많이 들어온다요. 차들.
야, 여기 기둥까지 오는데도 1분 걸려.
아니, 앞차가 너무 속도를 안 내요.
아니, 그게 이거 저 사람 놀러 왔겠지 뭐.
60km 딱 규정속도 맞춰서 가지.
야, 저런 섬들은 어떻게 저렇게 생겼을까? 저렇게 쩌가는 섬이.
진짜 바람 많이 불 때 여기는 못 지나가겠다. 강풍시에는 진짜.
아니, 이런 데다 차 세워놓고 좀 구경할 게 원래 해놓은 건데 이걸 다 박아버렸어, 개놈 새끼들이.
왜냐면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사람들 졸졸이 다 세워버려.
아니, 이게 이런 데는 차 세우게끔 되어.
몇 대만 세우고 막 끝내는데 그 다음에 계속 세워버리면 여기 차선이야.
아따, 차 세울 수가 충분히 있구만. 근데 왜 못 세우게?
통행에 방해되니까. 그 위험하니까.
그럼 뭐들 이렇게 뺐어?
위험하니까. 여기서 뛰어내리면.
싫어하는 이건 뭐들 저거 뺐냐고. 그냥 구경해라 가지. 이야,
아니, 이 차 너무하네. 나도 60km로 가지 마주씨 너무해.
구경하고 하잖아, 얘도.
그 정도 없고 속도는 맞춰서 가줘야지. 60km 아까 쭉 가더만은 50km로 떨어뜨려나 보네.
다 구경합니다. 그 연들은 충분히 주차할 수 있잖아, 이 씨발 키워놔서. 여기 원래 주차해라고 지금 빼놓은 것 같은데.
주정차 금지 구역이라고 써졌어요.
아따, 대피라고 해놓은 것 같아.
<laughs> 어.
이야, 다리 기가 막히다.
오죽하면 저으로 가보겠어.
염병하네.
나 지나가봐 소용없어 아저씨. 그 앞차가 그 모양이요.
얼마나 답답한 출했겠냐. 그럼 다리 다 건너가는데 5분 걸리겠는데? 얘는 이 속도면?
어, 그럴 거야 아마. 얼른 추돌해야 될 거요. 저기 앞에서 차 오요. <laughs>
야, 다리 건너만 나면 6분 걸리겠다. 진짜 다리 길다. 1km가 이러고 멀어? 1km 넘겠는데?
그러니까. 1km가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뭔가.
1km 넘겠어. 60km로 계속 간다고 생각하면 20분의 1이잖아. 그래도 10km는 나온다 소리잖아.
10분에 60분에 60km니까 그잖아요. 10분에 10km는 간다고 봐야지.
1004m라고 나왔는데 1000m가 1km 아니냐?
어.
그럼 이 10이 말이 안 되잖아 이거야 지금. 1km를 5분 넘게 간단 말이야 지금. 지금 60km로 가고 있는데 60km로 가려면 1시간에 60km잖아.
어. 그러니까 60분에 60km니까.
그럼 5분이면은 20분의 1이잖아.
5분이면
아니
5분이면 5km.
12분의 1이잖아. 어? 그럼 60을 12로 나누면 어쩌고 돼? 5km, 5km, 5km잖아.
아따 어렵게 말하네. 5km잖아.
그래, 그럼 이게 5km는 된다는 소리잖아. 예?
어.
아무래도 4km는 된다는 소리잖아. 자네 아까 50km도 갈 수 있고 40km도 갈 수 있었으니까.
5km 이상. 거의 60km, 70km로 왔네. 그래도 우리.
그럼 5km 넘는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말이요.
야, 지금 여기까지 6분 걸린다, 6분. 그럼 10분의 1이잖아. 어?
5km. 5km 이상 나오겠네.
10분의 1이면 10km다, 10km. 1시간에 60km 뭐.
10분이면 10km지.
6분, 6분.
6분이면 6km.
6km? 그래, 6km는 되겠다요. 여기가 6분이다, 지금. 6분 넘은다, 지금. <laughs> 이제. 자네 왜 50km도 가잖아, 지금.
저거 저러고 있으니까 60km 쭉 가면 꼬물이 붙어본다니까 내가.
7분 걸리겠다. 7분 저기 딱딱딱 잠깐만. 야, 이 다리 엄청 기네.
어머니 갈비탕 여기 뒤에다 실었죠?
아까 갈비탕가에서 91,000원 긁었다고?
어.
7분까지 8초, 7초, 6초, 5초, 4초, 3초, 2초, 1초. 야, 7분. 이 7분 넘어간다. <laughs> 6km는 넘는다 소리네, 그뭐.
그치.
1004m가 있거든, 분명히.
내가 1004m가 아닌 것 같아요.
씨, 내가 봐도 이해가 안 된다, 씨.